안녕하세요. 영미의 역주행 TV. 오늘은 반계리에 있는 은행나무를 찾았습니다. 보기만 해도 엄청나게 큰 거 느끼시겠지요? 이 은행나무의 키가 무려 아파트 11층 높이랍니다. 수령은 800년 이상으로 추정한다고 해요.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웅장하다니 그저 놀랍습니다. 지난 11월 3일 실시간 단풍 상황이에요. 아직 파릇파릇한 잎이 더러 보이긴 하지만 생각보다는 노랗게 물들었네요. 해질 무렵에 도착했는데도 인파가 엄청납니다. 올해는 제대로 된 단풍을 즐기지 못한다고 불평했는데 반계리 은행나무가 제게 큰 선물을 주었어요. 이번 주가 피크랍니다. 시간 내서 다녀오시면 멋진 가을 추억이 될 거예요. 주차하기도 상당히 편리합니다. 주차장에서 은행나무까지는 단 5분만 걸으시면 된답니다. 오늘도 영미의 역주행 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